안녕하세요. 어, 어제 정말 갑자기 저희 직원들하고 점심 먹고, 어, 회사에서 이제 얘기를 하는데, 사실 갑자기는 아니에요. 음, 제가 이제 중소기업 대표로 재직한 지가 벌써 이제 십일 년 차인데, 여전히, 어, 되게 헤매는 중이다라고 <laughs> 생각이 들어서 저랑 비슷한 상황에 있는, 음, 우리 중소기업 대표님들에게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유튜브 채널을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떨까, 이렇게 저희 직원분들하고 얘기를 했더니 어, 어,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일단 <laughs> 아이디어는 좋고, 어, 컨셉을 좀 잘 잡아야 되는데 어떤 컨셉이 좋을까 뭐 이런 얘기를 하다가 뭐 무엇이든 물어보살 다 아시죠? 음, 그 컨셉으로 중소기업 대표님들이 저희 채널에 이제 나오셔서 어, 자신이 이제 가지고 있는 어, 고민들이 되게 많으실 텐데 그 고민들을 나누면서 같이 솔루션도 좀 찾아보고 좀 뭔가 숨통이 트여질 수 있는 그런, 음, 채널이 되면 좋겠다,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. 사실은 이제 유튜브 채널을 보면은 직원분들의 이제 직장생활 이야기들은 되게 많아요. 어, 뭐 브이로그도 있고 또 자기의 고민, 직장인들의 고민을 이렇게 털어주고 이렇게 솔루션도 제시해주는 그런 채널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뭐 직장인들의 경력 관리, 뭐 이직, 뭐 이런 것들, 승진에 관련된 부분들, 그 다음에 뭐 노무와 관련된 상담, 뭐 이런 건 되게 많은 것 같은데 우리 대표님들을 위한 <laughs> 채널은 좀 없는 것 같아서 내가 해보면 어떨까. 사실 저도 뭐 많이 알거나 뭐 노련한 뭐 대표는 아니지만 작은 회사를 이끌고 있는 대표지만 그래도 공감도 좀 잘 하고 뭔가 이렇게 속 시원하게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, 뭐 얼굴 나오시는, 나오실 수 있는 분들 나오셔도 좋고 익명으로 아니면 얼굴을 가리고 목소리만 하셔도 좋고, 어, 그런 채널을 좀 만들어 보면 어떨까, 그런 의미에서 좀 준비를 해보려고 하는데 어떻습니까? 괜찮나요? 음. 저희 직원분, 직원이 이제 같이, 어, 나와서 그 친구는 지금 이제 생각하는 저의, 저의 컨셉은 그거예요. 어, 직원분들은, 아, 직원은 그 엠지 세대의 어떤 대표자로서, 어, 대표들이 이렇게 생각을 할 때, 어, 그 세대들은, 직원들은 어떤 생각을 하는지 좀 서로의 좀 다른 생각들을 좀 공유하고 그것들에 대한 차이를 좀 인지를 하면서, 음, 아, 그래서 그랬구나. 그래, 그럴 수 있어. 뭐 이러한 것들을 좀 만들어가는, 음, 문화를 좀 우리 채널이 앞장서면 어떨까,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아직은, 어, 아주 초창기에 뭐 아이디어긴 하지만 하다 보면은 되게 덧대지는 것들이 좀 많을 것 같고, 지금 제가 이제 비즈니스 하고 있는 영역에서 이제 지인분들, 대표님들을 일단 우선적으로 좀 인터뷰를 하면서 어, 좀 키워나갈 생각입니다. 기대해 주세요.